안녕하세요. Awesome입니다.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야외 장소를 담아봤습니다. 그 첫 번째 장소는 도두 해안도로에 위치한 알록달록한 무지개 블럭입니다. 날씨 좋은 날 방문하시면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 꼭 인생사진 찍어보세요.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 두 번째는 항몽유적지 토성위 왕따나무입니다. 토성위 커다란 소나무와 파란 하늘이 만나 정말 멋진 풍경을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 세 번째는 모두가 춘향이가 될 수 있는 수산봉의 그네인데요. 수산 저수지와 한라산을 배경으로 타는 그네는 제주 여행 중 꼭 경험해 보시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 네 번째는 일명 소지섭나무로 유명했던 금악리에 위치한 새별오름 왕따나무입니다. 배우 소지섭 씨가 카메라 광고 촬영을 이곳에서 한 뒤 조금씩 알려지면서 지금은 제주도 야외 촬영 장소로 빼놓을 수 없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 다섯 번째는 성이시돌 목장 그리고 테시폰입니다. 성이시돌 목장은 넓은 초원에 말들이 뛰어놀고 제주 유기농 우유로 만들어진 아이스크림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사진 찍기엔 콘 아이스크림이 참 좋은데 다 먹을 때까지 질질 흘리니까요. 조심하세요. 성이시돌 목장 안 이곳은 독특한 건축물인 테시폰도 있는데요. 환상적인 날씨와 테시폰이 만나면 외국 부럽지 않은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 여섯 번째는 요즘 굉장히 핫한 오름으로 떠오르는 금악오름인데요. 예전에는 정상까지 차로 이동했었지만 현재는 오름 보존을 위해 차량 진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작은 백록담이라고 불리우는 금악오름은 이효리 언니의 노래 서울 뮤직비디오를 찍었던 장소이기도 한데요. 금악오름도 좋은 날씨와 콜라보가 되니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제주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는 뭐니뭐니 해도 제주 바다겠죠. 바다는 다 예쁘지만 금악 오름에서 가까운 곽지 해수욕장으로 가봤는데요. 계절이 지나버린 쓸쓸한 바다겠지 했지만 젊은 친구들이 서핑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 아주 멋있어 보였던 바다입니다. 마지막으로 10월에 피어난 핑크뮬리와 저녁 노을이 환상적인 카페 새빌에서 바라본 새별 오름인데요. 오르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카페에서 쳐다보니 참 예쁘더라고요. 모두 예쁜 거 많이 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